살다가 살다가 허남철. 살다가 살다가 힘겨울 때 있으리니 그래도 괴로움에 빠지지 말아요. 어쩌겠습니까? 그것이 인생인걸요. 살다가 살다가 억울할 때 있으리니 그래도 원망의 늪에 빠져들지 말아요. 더 깊은 수렁에 빠져 헤어나질 못해요. 살다가 살다가 사랑할 때 있으리니 밀당하며 자존심에 상처받지 말아요. 사랑의 실타래만 더 엉켜버릴 테니까요. 살다가 살다가 울고 싶을 때 있으리니 아무것도 의식 말고 실컷 한번 울어봐요. 눈물에 근심도 녹아 깊은 속이 후련해요. 살다가 살다가 헤어질 때 있으리니 이별의 아픔으로 슬퍼하지 말아요. 인생이 유한하듯이 인연도 그까진걸요. 살다가 살다가 행운 올 때 있으리니 운에 겨워 너무너무 황홀해 말아요. 쉼터에 잠시 머물듯 스쳐 지날 뿐인걸요. 스쳐 지날 뿐인걸요.